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육 절입니다. 오십구 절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육십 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육십일 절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육십이 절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육십삼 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육십사 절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육십오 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육십육 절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이름 짓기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이가 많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엘리사벳과 사가랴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긍휼이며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명도 주시고 이름도 주십니다. 사람들은 아이의 이름을 사가랴 라고 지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이의 이름을 요한으로 지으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당시 아이의 이름은 가문의 이름이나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 전통이며 관습이었습니다. 친족과 이웃들은 엘리사벳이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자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말 못하는 사가랴에게 아이 이름을 물었습니다. 사가랴도 서판에 요한이라고 썼습니다. 그러자 사가랴의 혀가 풀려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요한과 함께 하심을 알게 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며 요한에게 기대를 겁니다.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야곱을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 성도, 당신에게도 세상과 구별된 이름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런저런 문제들로 교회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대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이름이 다시 세상의 소망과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금 떠오르는 그 이름, 그 사람에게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